네, 이번에 두 번째 핫플인데요. 라임 로비 의혹과 관련해서 윤갑근 전 대구 고검장이 구속이 됐습니다. 함께 보시죠. 윤갑근 전 대구 고검장, 지난해 우리은행 라임펀드 판매 중단에 로비 명목 라임 측으로부터 이억 원 상당 자금 수수 혐의인데요. 남부지법에서는 도망과 증거인멸이 우려된다며 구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당사자는 혐의에 대해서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은행 로비 혐의 인정하시나요?
아닙니다. 그 정상적인 법률 자문 계약을 체결해 자문료 받은 거고 변호사로서 정상적인 법률 사무를 처리했을 뿐입니다.
김봉현 회장 의혹 제기했는데 보신 적도 없는 사람인 거 맞나요?
김봉현 회장 전혀 본 적도 없고 모릅니다.
라고 했는데 지금 구속이 됐단 말이에요. 김광삼 변호사님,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윤갑근 전 고검장 얘기에 의하면 법률 자문료를 이억을 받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은행 라임펀드 이제 판매와 관련해서 받았다고 하는데, 근데 일반적으로 뭐 저도 마찬가지로 제의를 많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뭐에 관련해서 성사를 시켜주면 얼마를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사실 그 돈을 받게 되면 사실은 어, 범죄 혐의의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 많은 로펌이나 뭐 변호사들이 많지는 않지만 그런 변, 로펌이나 이제 변호사도 있죠. 마치 그 돈을 법적으로 문제가 있으니까 자문료 형식으로 계약서를 쓰고 돈을 받고 세금 처리를 해요. 그러면 이건 문제가 없지 않느냐. 근데 어, 그것은 약간의 탈법 수단이 될 수 있는 거죠. 겉으로만 법률 자문료지 실제로는 뭐 배임 수재랄지 아니면 부정한 청탁의 대가로 받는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윤갑근 고검장은 어, 로펌에서 그렇게 받은 것이 로비 명목으로 받은 것이 아니다. 그런 취지를 주장하고 있지만 아마 법원에서 영장심사를 하면서 그게 아니고 불법 자금을 단지 법률 자문료 형식으로 받은 게 아니냐. 그래서 어, 범죄 혐의에 대해서 부인하고 있, 있기 때문에 도마에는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고 해서 아마 영장을 좀 발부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것은 지금 언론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뭐 이 정도의 좀 추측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런데 통상 법률 자문료가 뭐 건마다 다르겠지만 이억 원에 달하기도 합니까?
아니, 이제 개인적으로 보면 뭐 몇백, 몇천도 될 수 있지만 굉장히 큰 회사고 대기업이고 그러면 그 그냥 자문료가 아니고 어떤 거에 대해서 딜을 한다 할지 성사를 시켜주면 거기다 이제 성공적인 의미에서 이억, 뭐 오억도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그 과정에 있어서 변호사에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없고 단지 어떤 개인적인 사적인 부탁에서 들어주는 거라고 한다면 사실 이억은 엄청 과도하다고 볼 수가 있고, 그러면 이억 자체가 정당한 법률 자문료라 볼 수 없다. 이렇게 영장 심사 전담부가 판단한 것 같습니다.
예. 자, 저희들은 육십 초 광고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죠.